아까 내 뒤쪽으로 갔었거든?
이거 실패하면 또.
안돼!
아! 야, 씨!
안돼, 저기 있어!
직소 찾아가!
아, 저기 있어!
직소 찾아가!
저기 있어! 저기 있어!
아, 안 돼! 늦었어!
대사! 아, 제발!
죽었어! 죽었어!
아니, 이거 찾을 수 있어!
이초홍 유튜브. 어?
레리 나왔다.
레리다.
저희 가운데 두 명 있어요.
네.
자, 이거, 아, 잠깐만, 이거 획득해야지.
저를 이용하시면 돼요.
아,
뭐야?
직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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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소.
뭐야?
직소, 직소.
직소, 직소.
직소?
직소네.
돌립니다, 이제.
에?
아, 네, 아, 예, 돌리세요.
야, 살구님, 보레씨 드실래요? 여기 보레씨 있는데, 여기?
아, 괜찮을 것 같아, 괜찮을 것 같아. 돌려, 지금 돌려, 지금 돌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돌리는 거 맞아? 잠깐만. 나도 설마?
아, 돌려, 돌려.
돌려!
설마?
돌려, 돌려.
아니지?
아!
어, 아니다. 휴, 휴. 안 돼, <laughs> 안 돼.
<laughs>
아니야, 돌리고 나서였어.
뭐야, 이거 발전기가 아니라.
어? 김도님?
보레씨 성공!
뭐야, 어떻게 갔어?
보레씨 성공!
와, 나이스!
나이스!
야, 나 죽겠다.
오케이.
나 죽겠다.
아이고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저 지금 어그로 제가 끌고 있어, 제가.
뭔지 모르겠어요.
저 어그로 끌고 있어.
롤 수준.
루인 아직 있는 것 같아.
오케이! 지금 저 품. 야, 빨리 발전기, 이제 빨리 발전기. 빨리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빨리, 빨리.
<laughs> 어라? 어라?
아, 발전기.
<laughs> 어라?
발색이 돌려! 나 어그로 푸는
안 돼!
발전기 돌려, 빨리.
중이야.
안 돼!
발전기 돌려, 빨리.
잠깐만, 토템 중이에요.
세 개, 세 개. 하나 다 돌아갔음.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돌려, 그냥 돌려, 그냥 머리 터져, 그냥.
거기 어디, 루사님 거기 어디에요? 같이 가서 돌리게.
돌림.
오케이.
아, 돌리셔도 돼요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지금 죽는다.
아, 돌려도 돼요?
저 사람 죽는다.
저 사람 죽는다라뇨.
<laughs> 제가 구할까요?
저 길에다가 저 구급상자 하나 떨궈놓은 거 그거 주워서 쓰셔도 돼요.
어!
예.
아, 오케이.
저 풀었음, 풀었음, 풀었음.
제가 살리러 감.
아, 내가 살릴게. 나 바로 옆이야.
아, 그래?
저 그냥 발전기 돌리셔도 돼요.
나한테 왔다. 나한테 맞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돌리셔도 돼요.
한 대 맞음.
오케이. 돌리지 말라고 해줘.
오케이, 이거 돌리죠, 이거? 이거 돌리죠?
그거 아까 그거
빨간색, 빨간색.
빨간색이면 그거 토템
룩삼 오빠 아직 쫓기는 중인가?
저 지금 문제 푸는 중.
토템인데 아직 메디킷이랑. 무슨 소리야 이거?
아!
오케이. 발전기 돌리는 중, 돌리는 중.
승리즌.
아, 나 문제를 못 풀었어.
제 앞에 없음.
나 화장실 쪽에 있는 거 하다가 도망가는 중.
치료까지 해드릴게요. 자, medikit 써드림, medikit까지.
치료, 오케이. 오, 개빨라.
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용호병.
지금 나를 머리를 터뜨려서 죽이려고 앉아서 오고 있어.
오케이. 가운데 거 틀어야겠다.
아, 대를 위해서.
가운데 거 틀어야겠다.
대를 위해서.
대의를 위해서, 대의를 위해서. 가운데 거 틀어. 가운데 거 틀어.
가운데 거 good.
괜찮아. 저 죽어도 괜찮으니까 그냥 다 돌리세요. 제가 희생할게요.
돌려! 젤리,
지금
오케이, 오케이.
젤리.
호무새는 내 머리를 터뜨리기 위해서 이 경기를 던져도 상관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.
오케이.
오케이.
잊지 않을게요, 저. 잊지 않을게요.
돌려.
아! 왔어!
어떡해.
<laughs> 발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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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기.
이거 어떻게 근데.
발전기, 발전기 다시 손대는 중, 손대는 중, 손대는 중.
오케이. 자, 보여주세요.
간다.
아! 야!
안 돼! 안 돼, 빨리, 빨리!
야!
한 번만 죽어!
야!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머리 터져, 나.
아!
제발.
라스트 하나.
제발, 진짜 열세길. 소우야, 나를 위해. 아!
김도님, 김도님.
살려줘!
아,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?
추격이 안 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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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변소 메타 당했어!
<laughs>
아니, 변소 메타 당했어.
안 돼!
아!
안 돼!
작동 시작. 3, 2, 1.
김도님, 저도.
어떡해. 잊지 않을게요.
잊지 않을게요. 김도님.
기억할게요.
여기 분명히 정답이었을 거야. 그걸 내가 가져가야겠다. 아, 김도님!
왜요?
그거 어차피 가짜였어요. 그거 어차피 가짜였어요.
그거 아니야. 아니, 그 정답이 사람마다 달라.
아, 저 걸림.
같은 거 아님.
괜찮아.
나 머리 터져!
괜찮아, 오빠. 할 수 있어. 보여줘.
머리 터진다.
나 얼굴 터져!
머리 터진다.
제발!
머리 터진다. 마지막 기회, 마지막 기회, 마지막 기회.
아, 제발.
이거만, 살구 이거만 키면 되지?
아, 제발 여기 나와야 돼. 무조건이야.
드리자.
안 그러면 터져, 나 진짜.
아까 내 뒤쪽으로 갔었거든?
이거 실패하면 또.
안 돼!
아! 야, 직소 찾아가, 직소
안 돼, 저기 있어! 아, 저기 있어!
작동
찾아가.
저기 있어! 저기 있어!
시작.
아, 안 돼! 늦었어!
3,
대사! 아, 제발!
죽었어!
2, 1.
죽었어!
아니, 이거 찾을 수 있어!
아, 그의 의지를 이어야 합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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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나 반대편 내가 할게.
양쪽으로 한 명씩, 양쪽으로 한 명씩.
그냥 양쪽으로, 양쪽으로.
반대편 내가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돌린 쪽 문에 불토는 어차피 루인불멸이니까.
열면 돼, 여시면 될 듯?
아, 근데 어디로 가던데? 총아, 너 조심해라.
오케이. 나 지금 따놓은 곳.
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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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, 온다!
총님, 그냥 그거 따세요, 그냥.
어, 대박!
딸 수 있어, 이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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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갔네?
어, 됐다, 됐다, 간다.
땄다.
오케이.
온다!
<laughs>
안 돼, 위험해. 한 방일 수도 있어. 조심해.
아니야.
아, 한 방 아니지.
이렇게.
로블이었던 것 같은데?
맞아.
쟤 한다! 우엉 한다, 그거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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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!
오케이. 오케이.
그렇지.
나이스.
나 이거 한 번만 할래.
어떤 거?
뭐 하려고요?
개구?
<laughs> 아씨.
아니,
<laughs> 과연, 과연!
아니, 골라야 돼? 아니, 봤나?
선택하라.
못 봤을 것 같은데.
선택하라.
아, 이걸.
Good.
아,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
한 판 남았네요. 오케이, 막판.
김도님.
막판?
아, 오케이.
아빠 제대로 합시다.
오케이. 야마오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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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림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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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림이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온다, 온다, 온다.
나왔고요.
열쇠 나왔다.
오케이.
열쇠 나왔다.
오케이, 나이스.
열쇠 good. 개고 나오면 그거 다 가. <laughs> 야, 거기서 농락하다 나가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큰집 2층, 그 언덕 돌리는 사람.
큰 집으로.
난데?
어? 오케이, 오케이.
누가 한 명 와야 되는데, 구하러.
내가 일단 달려볼게.
<laughs> 뭐야, 원숭이.
좋아, 너한테 갔어?
응. 오, 나 한 방!
어디 쪽이야?
한 방이다.
한 방이다.
나 개빨렸어.
님들 저 환자 때리고 teabagging 오지게 박음.
뭐야?
근데 상대도 teabagging함.
오케이, 일단 구했고.
오케이. 아니, 나 치료 빨라. 나 치료 빨라요.
오케이, 오케이. 나 들렸어, 들렸어.
오케이.
그다음에
걸림. <laughs> teabagging 하시는데? <laughs>
<laughs>
알려주세요.
구했고.
어머세, 고마워요. 오빠 여기 밑에다가 열쇠 떨궈 놓을게.
어?
여기. 닭집 반 정도 했음.
아!
어디야?
오! 걸렸어! <laughs> 아니, 장난치다가.
어디야?
아! 장난치다가 걸렸어.
<laughs> 저런.
아, 아, 나 내가 teabag 당하고 있어.
오빠!
내가 teabag 당하고 있어.
어? 뭐야?
오빠 어딨어? 이거 혹시 살리러 갈 수 있어? 내가 자힐이 없어.
나 지금 갈 수 있어.
아, 김 중이야.
내가 오빠 돌리는 거 돌릴게.
아.
<laughs> 김살구. <laughs>
이때 딱 해버리면은
오케이.
오케이!
이렇게 맞아주고.
오케이, 나이스.
좋아. 좋아.
아!
가위.
잠깐만.
아! 나 칼자, 나 칼자.
김살구 죽나?
오케이. 아, 어디.
잠깐만. 이제 개구 열린다. 개구 찾자.
저 열쇠 있습니다.
나한테 왔다, 나한테 왔다, 나한테 왔다.
저 개구 한번 찾아볼게요. 저 열쇠 담당.
<laughs> 여기 아니었네. <laughs>
근데 님들, 우리 웃긴 거 아세요? 여기서 개그로 나가면 김도님이 우승이에요.
아, 맞네. 발전기 저거 마저 돌려야 되네.
아, 맞네. 발전기 다 돌려야 되네.
아, 맞네.
어차피 돌리자. 안 돼. 돈 줄 수 없어.
왔다.
아, 근데 루인이 아직 살아있네.
오빠 이거 혹시 한번 도와줄 수 있나? 나 죽어!
어디? 어디야?
바로 앞에! 바로 여기! 바로 나!
핫! 핫! 너무 빨라!
뭐 안 됐는데?
바로야!
뭐, 너무 빠르대.
<laughs> 돌려! 그냥 돌리자!
<laughs>
<laughs> 바로 돌리자! <laughs>
이거 개구 찾아야 돼요.
우와!
아, 맞네.
all kill 각인데 이거?
All kill 각인데, 이거.
오?
All kill 각이야.
오, 올키각인데?
아, 설마 이렇게 될 줄이야. 개구 찾았다.
어? 그러면 내가 거기로 기어가서 열쇠를 가진 나를 살리고.
개구 여기야. 아, 기어가. 그치, 그 지렁이 캠핑 중이야, 근데.
있다 있다. 이거 쳐다보면 안 되나?
살려서.
쳐다보면 안 되나?
<laughs>
치료 거부를 했어.
오빠, 오빠!
피지컬.
보여주나?
넘고 릭트쇼! 아, 그럼 판자. 앉기 조심. 뒤로 온다.
호무새야! 환자 내리고 나서 나 건드려도 돼.
오빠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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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어디야?
글로
바로.
어디야?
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!
어디야?
판자 하나 써야 될 것 같은데, 판자 하나.
환자 하나? 환자 하나?
그 왼쪽에 판자 있어, 판자.
어?
아니,
넘었다.
<laughs> 와! 김도 우승!
아, 이게 올킬을 하네.
그래서 죽어줘.
<laughs>
<laughs>
그 다음에 호무새가 찾아놓은 개구로 기어가.
아이, 걸렸어, 이미. 아이고. <clears throat>
아니, 티배깅을 제일 잘하시는데? <laughs>
All kill.
옆에.
얼굴 나오는 거 봐.
<laughs>
<laughs>